인간이 다른 동물에 비해 우수한 점 중에 하나, 바로 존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하루만랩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어제까지는 잘 몰랐는데 오늘 뛰러 나오니까 진짜 덥긴 하네요. 잠깐 뛰었는데도 더위가 이 새벽부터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모두 더위를 이겨가면서 운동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부터 생긴 용어인지 아마 주식 때문에 생긴 용어겠죠? 존버라는 말이 일상 언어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죠. 달리기는 어찌 보면 그 존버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는 지구력이죠. 정해진 거리를 얼마나 오랫동안 달릴 수 있는가, 달리기로 존버를 하는 거죠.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인간이 다른 동물에 비해서 우수한 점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열악한 점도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다른 동물에 비해 힘이 세지 않고 빠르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고작 뛰어봤자 100m 10초의 기록, 이 전부잖아요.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는 정말 말도 안 되게 느린 속도죠. 공격당하기 쉽고 약하고 힘없고, 어찌 보면 이 생태계에서 가장 먼저 사라질 수 있는 운동 능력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인간이 지금까지 이 생태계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은, 첫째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지능이 좋았다는 것, 둘째는 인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만큼 참을 수 있고 그만큼 존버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동물들은 당연히 우리보다 빠르죠. 원시시대에서는 인간들은 그 빠른 동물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발자국을 따라서 그 동물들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동물들은 단기간의 속도에서는 빠르겠지만 장기적으로 스태미너를 관리하는 측면에서는 매우 취약한 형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인간이 따라간다면 결국 그 동물들은 지칠 수밖에 없고요. 그때 사냥이 이루어지는 형태로 인류가 발전을 해왔죠. 마치 미스터 선샤인에서 추노꾼들이 몇 날 며칠을 계속 발자국과 흔적만 가지고 찾으러 가는 것과 마찬가지인 얘기죠. 결국엔 인간이 승리합니다. 예전에도 제가 유튜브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단군 신화의 웅녀를 참 좋아합니다. 30일 동안 쑥과 마늘만 먹고 존버했죠. 그랬더니 인간이 되었죠. 호랑이는 버티지 못합니다. 그 우직하고 미련스러운 존버가 곰을 웅녀로 바꿀 수 있는 거고 한반도의 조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 나보다 재능이 뛰어난 사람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여러분보다 재능이 뛰어나신 분들은 정말 너무너무 많죠. 하지만 누군가는 재능에 취해서 일찍 빛을 발하고 꺼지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은 아예 시작도 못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어떤 분은 다른 환경, 다른 요인으로 중도에 포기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세상은 그런 분들을 승리자라고 칭하진 않죠. 제 경험에서도 그렇고 많은 책에서도 그렇고 쉽게 얻은 건 쉽게 나간다고 얘기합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했고요. 초반에 내가 좀 대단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서 우쭐거렸던 건 어느 순간 누군가에게 반드시 잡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오래가지 못하더라고요. 세상에 언제나 1등이 될 수 없듯이 경쟁은 치열하고 나보다 잘하는 사람은 이 세상 어디에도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 다만 그들과 경쟁해서 이기는 방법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버입니다. 네가 나가 떨어지는지 내가 나가 떨어지는지 끝까지 부딪히는 게 제가 여태까지 경험한 인생의 진리입니다. 단 전제 조건은 있습니다. 노력이 뒷받침되어야 하고 요행을 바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달리는 이 잠깐의 달리기, 여러분들 인생에서 얼마만큼 도움이 될지는 지금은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지금의 이 달리기는 여러분들께 반드시 인생에서 도움이 되는 날이 있을 겁니다. 크던 작던 여러분들은 미래를 위해서 달리고 있는 거니까요. 멈추지 말고 달리세요. 그렇게 달리기도 존버하세요. 이 무더운 여름에 달리러 나오신 여러분들이 위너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운동하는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